안녕하세요. 2024년 7월 1일 월요일, 여기는 반반다육농원입니다. 벌써 7월 달이에요. 엄청 더워요. <laughs> 오늘 이제 내일 오후, 내일부터 또 장맛비가 다시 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은 더워요. 오늘 해가 떠서 여기 지금 위에 한번 보실래요? 온실 위에 검정 차광망 보이세요? 위에 보시면 이게 바로 차광해 주는 거거든요. 애들 차광망이에요. 이게 온도가 되면 닫아줬다 이따 다시 좀 온도가 내려가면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애들이 타지 않고 그나마 버티니까 요거 차광해 주는 거예요. 요게 맨 위에 요게 차광망이에요. 오늘은 여기 아래 아까 식물 보이셨죠? 영상에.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아이는 은월. 올 여름에 뭐 실버 메탈이라고 가방들도 그 색깔로 많이 뜨고 은색이 유행이라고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은색, 은월이라고 약간 은빛 나는, 은빛보다는 좀 흰색이 강하죠. 저희 영상 중에 혹시 120회 보시면 은월꽃, 제가 묵은아이 꽃 노란색 꽃 찍어서 올린 게 있거든요. 은월꽃 잘 영상 찾아보면 없으니까 한번 저희 거 찾아서 봐보세요. 지금 그 묵은아이가 저희도 없어서 꽃은 없는데 그때 그 아이가 꽃을 피워서 꽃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아이는 이렇게 은색인데 노란색 꽃을 피워요. 꽃 되게 이쁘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오늘은 은월. 이렇게 더울 때는 삽목 안 하는 건 몇 번 말씀드려서 아시죠? 근데 제가 한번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지금 군생이에요. 요 아이 있죠? 요런 아이를 이렇게 키운 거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소독된 가위로 똑같아요, 다른 거랑. 이렇게 마디하고 마디 사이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요 아이를 꼽아주면 되는데 일주일 정도 말리면 좋은데 여름에도 사실 저희는 삽목을 해요. 죽으면 그냥 엎어버리면 되니까 하는데 가정에서는 좀 확률 높으시려면 봄, 가을에 일주일에 말려서 꽂히는 부분을 그냥 이렇게 떼서, 왜냐하면 떼서 바로 심으면 여기 상처가 났을 수도 있고 일로 감염이 될 수도 있어서 말려서 하는 게 좋은데, 항상 말씀드렸다듯이 오늘 영상 찍으니까 요 아이를 이렇게 항상 이렇게 화기 준비하시고 이렇게 구멍 뚫어서 이렇게 해서 톡톡 삽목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도 여름에는 사실 되게 봄가을에 잘 자라고 여름하고 겨울엔 잘 안 자라는 품종인데 좀 보여드리냐고 하는 거니까 도전은 가을에 한번 해보시고요. 요게 요렇게 삽목한 아이를 기른 거예요. 이렇게 삽목 자리가 보이시나요? 혹시 잘랐던 자리가 여기 보이시죠? 요 옆으로 요렇게 여기 이 옆으로 요렇게 새싹이 난 거예요. 요 아이가 일정 시간 지나면 요렇게 자라요. 근데 난 삽목 이거 자리 자른 자리 보이기 싫다 하면 이 아이는 자른 자국 없이 그냥 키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어느 정도 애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휘니까 저는 밑에 잎을 다 따줘서 그때 꽃 피운 아이는 그렇게 키웠었거든요. 그렇게 해도 이쁘시고 그냥 이 아이들 다 그대로 햇빛 좋은 데서 키우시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한 몸이에요. 이 아이도 보시면 여기 보이세요? 이 아이 밑으로도 계속 이렇게 싹이 올라와요. 근데 은월은 특이하게 좀 메가리가 없게 큰다고 해야 되나? 애가 이렇게 능청능청하고 메가리가 없는데 은근 빛 많이 보면 요 끝자락이 연한 핑크색으로 물들거든요. 그냥 저는 다육이는 다 이뻐해서 이 아이도 매력이 철철 넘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7월이면 다 자기 장마 시작되고 다육이들 제일 미울 때, 지금 제일 미워질 때, 1년 중 가장 미울 때 시작했거든요. 천상 한 쳐서 올 때까지 한 달하고 보름 정도는 미워도 잘 버티고 습도 조절 잘 해주시고 물 아끼시고 환기 잘 시켜주시고 버티는 수밖에 없고 이제 가을에 다시 색깔 낸다 생각하시고요. 무더운 여름 그리고 긴 장마 잘 버티시고요. 은월 묵으면 꽃도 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오늘 은월 소개시켜 드렸어요. 반반다육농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